안녕하세요. 자산인사이드입니다. 평소 알고 싶었던 지역의 입지, 교통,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부동산까지 자산인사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14번째 지역은 성동구입니다. 조선시대에는 한성부 성저십리, 동부 인창방, 왕십리, 마장동, 사근동, 용답동과 남부 두모방 지역이었습니다. 1914년에 일제에 의해 경기도 고양군 한지면, 중랑천 서쪽 지역 및 뚝도면, 중랑천 동쪽 지역에 편입되었고 양주군 고양주면 지역이었던 현 광진구, 잠실, 신천 일대도 뚝도면에 편입되었습니다. 해방 직전인 1943년 구제 실시에 따라 7개 자치구를 새로 설치할 때 경성부 동대문 출장소에서 동대문구와 성동구가 승격되어 갈라졌습니다. 해방 이후인 1949년엔 고양군 뚝도면을 편입하였고 1963년엔 광주군의 언주면, 중대면, 부천면 전역과 대왕면 일부를 편입했습니다. 이로써 서울의 동남부 지역을 모두 관할하는 거대구가 되었으며 한강 남북에 모두 걸쳐있던 유일한 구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1973년 7월 영등포구 관할이었던 서초구 일대, 반포동, 잠원동, 양재동 등까지 편입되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1975년 신당동 일대를 중구에 넘겨주고 강남 개발의 본격화와 함께 한강 이남 전체를 강남구로 분구시키면서 구역이 대폭 축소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1995년 동일로 동쪽을 광진구로 떼어서 분구시킨 이래 현재에 이릅니다. 서울특별시의 자치구로서 북으로는 청계천과 천호대로를 끼고 동대문구, 동으로는 동일로를 경계로 광진구, 남으로는 한강을 끼고 강남구, 서쪽으로는 중구 용산구에 접합니다. 구의 명칭은 한양도성의 동쪽에 있다 해서 붙여진 것입니다. 용산구와 함께 사대문안, 강남 사이에 있어 양방향으로 접근이 용이하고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강남으로 넘어가는 길목에 있어 위치상으로도 상당히 요충지이며 2000년대에 들어 왕십리역의 지하철 노선이 4개 이상 개통되며 크게 발전하는 중입니다. 사통팔달의 지역이라고 불릴 정도로 성동구는 타 지역으로 진출하기 쉬운 지역에 속합니다. 다만 성동구 내부 교통은 의외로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먼저 중랑천을 경계로 동서 방향이 갈리지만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기가 매우 불편합니다. 당장 성수동과 금호 옥수동 사이를 이동하려면 용비교를 타는 게 지름길이지만 2016년까지 용비교를 가로지르는 버스가 전혀 없었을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지역과 이어지는 교통망은 잘 갖춰진 편입니다. 서울 지하철 2호선, 수도권 전철 5호선과 천호대로, 아차산로, 왕십리로 등이 동서로 가로지르고 경의중앙선, 수인 분당선과 고산자로, 동일로, 동부간선도로가 남북으로 관통하며 동호로가 서쪽 끝을 훑고 지나갑니다. 성동구 일대는 마장동과 성수동 등을 제외하면 체계적으로 개발되지 못했고 난개발로 진행되면서 주택들이 어지럽게 밀집되었으나 재개발 사업이 대부분 완료되어 고품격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 금호동 일대에는 박원순 시장 취임 후 재개발 방식이 현 주민 위주로 변경되어 사업 진행이 속도를 내지 못하거나 취소된 곳도 몇 군데 있습니다. 성동구는 서울 강북 동부에서 동대문구, 성북구, 강북구와 함께 난개발이 심했던 지역이며 산이 매우 많아 곡선인 도로들이 많고 그에 따라 구획 정리도 상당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산동네답게 구불구불한 도로들이 너무 많고 거기다가 행당동이나 금호동, 옥수동 쪽은 도로의 경사도가 가파른 편으로 산동네의 집들이 계획 없이 우후죽순 들어서 있기도 합니다. 급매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금호대우 중층 매물로 12억 5천만 원입니다. 2001년 지어진 1181세대의 아파트로 3호선 옥수역 및 금호역과는 약간의 거리가 떨어져 있으나 옥수초등학교를 바로 옆에 낀 초품아 아파트이고 우측으로 서울숲 푸르지오 1, 2차 및 금호 14-1구역이 인접하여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부 동들은 한강 조망을 기대할 수 있는데 20평대의 경우 111동, 34평의 경우 112동, 113동 등이 대표적인 한강 조망을 볼 수 있는 동들입니다. 남향 플러스 한강 조망이 되는 동들은 동평형대에서 1.5억에서 2억 이상, 남향이 아니면서 한강 조망이 되는 동들은 동평형대에서 1억 이상 가격이 높은 편이기도 합니다. 센트라스 저층 매물로 15억 2천만 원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숭신초등학교 배정이며 도보 10분 거리에 2호선 상왕십리역이 있습니다. 2016년 입주한 총 2789세대, 오피스텔 260세대 포함의 아파트입니다. 센트라스는 101동에서 126동은 아파트, 127동에서 130동은 주상복합, 131동은 업무시설 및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으며 왕십리 뉴타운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센트라스는 왕십리로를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으로 나뉘어 있는데 좌측보다는 상왕십리역과 인접한 우측 블록의 가격이 조금 더 높은 편이고 특히 상왕십리역과 바로 이어져 있는 129동, 130동이 주상복합임에도 가장 가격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텐제 112 단지에 비해 평균 가격이 약간 높은 편이지만 단지 위치에 따른 가격 편차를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서울 숲푸르지오 2차 중층 매물로 16억 8천만 원입니다. 도보 2분 거리에 옥수초등학교 배정, 강남역까지 대중교통으로 30분 거리로 2012년 지어진 586세대의 아파트로 금호 14구역의 재개발을 통해 완성된 아파트입니다. 서울 숲푸르지오 2차를 분양할 당시에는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아 조합원들이 20평대나 30평대 위주로 분양을 받았습니다. 최근 20평, 30평대 가격도 많이 올랐지만 44평의 경우 가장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 10층 이상의 경우 한강 조망이 잘 나오기 때문에 높은 가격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의 경우는 한강 조망 여부에 따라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기도 합니다. 이상 성동구 입지 분석과 KB시세보다 저렴한 급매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지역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산인사이드였습니다.